여러분들 지금 버그가 한 가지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요, 애완동물 프리셋 업데이트 이후에요, 애완동물 창에요, 애완동물을 장착한 상태에서 캐릭터 삭제를 하려면요, 이제 거기에서 애완동물을 빼고 이제 캐릭터 삭제라고 팝업이 나온대요. 그래가지고 캐삭하려면요, sub pet, main pet 싹 다 빼고 캐삭을 해야 된대요. 버그죠? 안 빼도 캐삭이 돼야죠. 근데요, 이거 자체가 버그잖아. 원래는 프리셋에 펫 장착돼 있어도요, 애완동물 뭐 그런 거 상관없이 캐릭터가 삭제돼야 되잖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이제 캐릭터 삭제할 때 나오는 팝업 창이요, 비정상적인 팝업 창이 나옵니다. 그게 어떤 거냐면요, 하우징 공간에 잠금장치 아이템이 존재하기 때문에 캐릭터 삭제가 불가능합니다라는 팝업이요. 일단 최근에 나온 시스템이다 보니까 당연하게도 DB에 있는 팝업 문구 중에서 맨 마지막 거를 가져왔겠죠? 그래가지고 이런 처음 보는 팝업이 나온 것 같은데, 하우징이래. 하우징 공간이래요. 하우징 공간이 뭐냐? 개인의 집, 자신의 집이라는 거예요. 라테일에 하우징 시스템이 있습니까? 없어요. 근데 왜 이런 팝업이 있을까요? 예. 자, 이번 2분기 대규모 업데이트는요, 파트 1, 파트 2로 나눠져 있습니다. 신규 직업이 나오냐? 아니야. 신규 직업 나온 지 반년밖에 안 됐잖아. 그것도 신규 직업 2개 나왔잖아. 그러다 보니까 신규 직업 나올 확률은 되게 희박해요. 예. 그렇다고 라붐처럼 뭐 UI 개편 뭐 이런 업데이트를 하냐? 아니야. 그런 업데이트 할 리가 없잖아요. 1년 만에 또 할 리가 없잖아. 그렇다고 또 라붐 규모로 뭘 바꾸자니 그럴 만한 건덕지도 그렇게 할 것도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2분기 대규모 업데이트 때 왜 파트 1, 파트 2로 나온지 궁금했었고 난 이걸 64비트로 추측하고 있었거든? 근데 갑자기 여기에 뜬금없이 하우징이 나왔어. 이거라면 가능성이 높아요. 파트 하나를 이제 차지해가지고 하우징 시스템이 업데이트 된다? 납득이 되잖아요. 가능성이 높아요. 이번 대규모 업데이트로 생긴 버그에서 2분기 대규모 업데이트 때 하우징 시스템이 추가된다라는 떡밥이 유출돼버린 거죠. 근데 하우징 하면요, 라테일 오래 한 사람들은요, 와 드디어 나오네 라는 생각을 할 거예요. 왜냐면 하우징 시스템 자체가요, 옛날부터 라테일 출시 전부터 이제 예고가 된 시스템인데 왠지 몰라도 폐기된 시스템이거든. 근데 드디어 하우징 공간이 떡밥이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근데 내가 여기서 좀 추측을 몇 개 해볼게. 자, 일단 하우징 공간에 잠금 아이템이 존재하기 때문에 캐릭터 삭제가 불가능하다 나오잖아. 이렇게 나오는 거는 계정 귀속이겠어요? 캐릭 귀속이겠어요? 하우징이? 캐릭 귀속이라는 소리예요. 그리고 옛날처럼 엘리아스 공항에 막 집들이 있을 만한 장소가 없잖아요, 요즘은. 그렇기 때문에 뭐 하우징을 가상의 공간, 그러니까 메이플의 농장처럼 그냥 내 집 가기 버튼 막 그런 거 눌러가지고 이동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지 않을까요? 그리고 잠금장치 아이템이 존재한다 했잖아요. 하우징 공간에 잠금장치 아이템, 뭐 자신의 인벤토리에 있는 아이템을 뭐 하우징에 있는 창고에 넣거나 아니면 뭐 가구 같은 것도 잠금이 가능하지 않을까요? 그래가지고 잠금한 가구들은 못 움직이게 하거나 아니면 파괴가 불가능하게 하거나 뭐 그런 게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하우징이 캐릭 귀속이잖아요. 그쵸? 계정 귀속이 아니야. 왜 캐릭 귀속일까? 설마 가구 점수라는 게 있어가지고 캐릭마다 스펙이 오르진 않을까요? 뭐 이런 추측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만약에 하우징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좋아할 사람들 많을 거야. 지금 룩 꾸미는데 관심 많은 분들 안 그래도 많이 보이잖아요. 뭐 스위트웨어 가격만 봐도 알잖아. 근데 이제 룩 꾸미기의 최종 형태는 이제 집 꾸미기라고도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엘리를 쓰든 캐시를 쓰든 집 꾸미기에 돈이나 뭐 시간이나 투자하고 다른 사람들 이제 초대해가지고 거기에서 친목도 할 수 있게 해봐요. 좋지. 되게 좋지. 야, 진짜 라테일이 하우징 시스템을 어떻게 만들까요? 그리고 진짜 2분기 대규모 업데이트 때 하우징 시스템이 진짜 나올까요? 한번 일단 기대는 해봅시다.